가로로 찍어주니까 다 좋아하셔.
<laughs> 음. 형이 밀면 안 돼요.
어.
네. 중심 딱 잡아두고 항상 여기 중심 잡아두고 이렇게 돈 다음에 여기서 그 중심에 맞게 딱 펴질 수 있, 있게끔.
어.
지금 백스윙 때 형이 관절을 구부릴 수 있는 데는 최대한 구부려 볼게요. 네, 그런 느낌으로. 예전처럼 막 구부리진 않으셔도 돼요.
음.
조금만.
그리고 그립을 살살.
네, 엄청 거의 놓치기 직전까지 가세요. 오, 어, 좋아.
너무 안으로 뺐나?
괜찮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형이 기존에 갖고 있던 스윙 그대로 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그립만 다 놓고 관절들이 조금 평소보다는 살짝 더 구부러진 느낌에 거기서 중심 지키고 여기서 막 약간 끊어 때리는.
어? 어? 어?
근데 끊는다 그래서 힘줘서 끊는 게 아니라 느낌만 주면 이게 힘 빠졌으니까 확 돌 거예요.
아. 음? 그치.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잘 들어갔는데?
어, 좋아, 좋아.
야, 드로우가, 드로우가 그냥 먹는다, 이렇게 치면.
그러면서 형, 네, 네.
이제 조금 아카데미에서 그 배우는 애들 느낌이야.
비슷한 내용.
지금까지는 나는 너무 막 습관을 고치고 미친 듯이 막 바꾸고, 걔네는 사실은 어느 정도 틀 만들어 놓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바꿨잖아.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치니까, 아니면 뭐 이렇게 치니까 여기서 뭔가 바꾸려면 진짜 미치는 거지.
네, 그쵸. 오케이. 아, 좋아요. 괜찮아요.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네. 제가 봤을 때는 아까보다. 음.
어, 그리고 팔로우를 안 하려고, 끝까지 안 하려고 하는데도 괜찮네.
네. 오케이. 다리 모션도 괜찮고요.
어,
출렁. 근데 그게 심하지 않잖아요. 예전처럼 극단적으로 안 해도 이제 힘 적당히만 빼면.
어, 어. 예전에는 그 느낌을 찾기 위해서 되게 극단적으로 했었는데, 예전엔 여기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지?
<laughs> 근데 지금은 형이 그립만 놓고도 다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형이 그만큼 고생했기 때문에.
음.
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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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야, 이거는 씨 대박이다.
음, 좋아, 좋아.
보여주지 말아야지.
<laughs>
와, 근데 진짜 거리 봐.
오.
확실히 백스윙 턴을 많이 하니까 거리가 많이 나가.
음, 더 놔주죠. 오케이. 어, 좋아요. 형 이거 풀릴 때 지금 놓고 있잖아요.
음.
그냥 막 풀어볼게요. 공이 어디 가는지 걱정하지 않고.
아, 그냥 이런 느낌으로.
네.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서 탁 던졌을 때 우리 아까 이렇게 끊는 느낌보다는 탁 던져서 헤드가 넘어올 수 있게끔 해볼게요.
괜찮았어요. 조금 더 놓은 상태.
아, 그래도 채가 뭔가 휙 지나간다.
촥 떨어져요. 네, 맞아요.
덜컹덜컹 안 하고.
음.
야, 이거를 진짜 연습 많이 해가지고 힘 빼고 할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어.
음, 음.
백스윙하고 막 이런 게 되게 경직됐었거든?
네.
어.
지금 좀 편하죠?
어, 지금 굉장히 편해, 좀.
네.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그동안 우리가 백스윙 라인 만들고 했어갖고 좀 경직은 됐을 거예요.
야. 어.
될 수밖에 없고.
그니까.
아, 좋다.
괜찮지?
와, 미쳤다 이거.
와, 씨.
스윙 훨씬 편해 보여요.
훨씬 편해. 아크도 진짜 커지고 뭐 안 했는데도.
그쵸. 오히려 형 구부린 느낌이잖아요.
어어어. 와, 깔끔해. 뭔가 채가 확 넘어, 휙 넘어가는 느낌?
맞아요.
슉 들어다가.
라인도 좋고. 네.
어, 나쁘, 어.
궤도가 좀 이뻐졌죠.
어, 궤도도 이뻐졌어.
네. 음, 좋아요, 좋아요.
오, 너무 좋아.
음.
오늘 라운드 땐 이거다.
네, 요거 하나.
오늘 라운드 때는, 어.
근데 앞으로 요런 느낌은 좋을 것 같아요. 형이 불편하지 않게끔 치는.
그니까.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그러면 헤드 무게로만 친다라는 느낌도 들긴 하거든요.
음.
아, 미쳤다. 이건데, 이건데. 내가 원한 거 이건데.
와, 미쳤나봐. 뭐 이렇게 편해. 와.
<laughs>
아니, 이렇게 천천히 치는데 백오십 미터 나가네?
음.
와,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네, lagging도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오. 너무 또 취해 있나?
아, 좋아요. 저는 진짜 좋아요.
봐봐, 탑에서, 탑에서 그냥 보면은 lagging이 여기서 지가 자연스럽게?
네, 완전 출렁이네.
그지?
네, 그래서 갖다 여기서 꺾인 다음에 확 끌고 와갖고 네, 출렁해서 갖다 탁 때려버리는.
어, 뭔가 출렁, 여기서 출렁 착. 와.
가장 많아요. 백스윙 라인도 너무 좋고요. 이제 밖으로 나온다는 느낌이 훨씬 저-, 줄어들었죠. 경직이 없으니까.
음, 음, 음. 아, 되게 간결해졌다.
음, 너무 편해요 지금.
진짜 미친 것 같아.
지금 형이 힘을 뺀 거하고 아까처럼 약간 경직이 들어가 있는 거하고 공발을 봤을 때 회전량이 확실히 좀 다르잖아요.
음. 어. 아까처럼 적을게. Before after.
<laughs>
Before.
오케이.
비슷하지, 아까처럼.
예, 어, 예, 잘했어요.
어, 역시.
이, 이제 그렇게 하기 힘들 거예요, 형이.
애프터.
좋아. 아, 잘하셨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지? 드라이버. 아니, 잠깐만. 우드도 똑같지?
그렇죠. 다 똑같아요, 샷은. 특히 긴 채로 갈수록 그립을 더 놓고 있는 느낌.
음.
오케이. 어, 좋아요.
오케이. 자, 왼쪽 볼!
괜찮았어요. <laughs>
야, 근데 진짜 편하게 쳤는데 뭐 이렇게 멀리 가?
오, 편해졌어요. 정말 백스윙 이렇게 손 쪽에.
어, 진짜 손을 꽉 안 잡으니까 일단 편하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를 꽉 쥐고 있으니까 뭔가, 어, 여기까지 다 들어가는 느낌이야.
다 묻어요. 네. 맞아요. 아, 좋다.
와, 약간 경직됐는데 그래도 좋았지?
좋다. 아, 잘했어요. 형, 여, 여기, 여기서 이 느낌에서 이제 중심이 얼마만큼 안 흔들리냐.
어.
아, 진짜 편하다.
와, 이거는 이거는 좀 몸을 살짝 잘 썼다.
음.
힘도 좀 빠져 있고. 아, 나쁘지 않았어요. 야, 어떻게 된 거야 진짜?
뻗어져.
팔로우가 왜 이렇게 넓어졌어, 아크가? 오우.
이게 그러니까 형이 중심 잡아두고 힘 빠지니까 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와, 아크가. 오우, 나름 진짜 옛날보다 진짜 많이 넓어졌네.
넓어졌어.
헤드가 앞으로 가잖아, 몸 앞쪽으로.
맞아, 맞아.
몸보다 바깥쪽에 있잖아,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어휴, 이거 옛날 맨날 한 건데. 어휴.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고마워요. 고마워. 역시 최고야.
샤, 샤,
야.
샤.
와.
와, 진짜 들어.
Good shot. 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요.
<laughs> 와.
와.
<laughs> 와. 샤, 와, 이거 지대로 넘겼다. 와.
와.
와. 나이스.
너무 좋아요.